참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 삼백이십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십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구 장 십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일백이십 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음이라.
전에 애굽 왕 바로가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읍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주었더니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벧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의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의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솔로몬에게 이를 감독하는 우두머리 오백오십 명이 있어 일하는 백성을 다스렸더라. 바로의 딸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의 엘롯 근처 에시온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이십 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기도에 동참하는 모든 참소망의 성도님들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함께 하시길 빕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인 열왕기상 구 장 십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은 솔로몬이 남긴 업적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은 이십 년에 걸쳐 예루살렘에 하나님을 위한 성전과 왕궁을 세웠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이 건축에 필요한 많은 자원들은 두로의 왕 히람이 제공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 두로는 백향목과 붉은색 염료의 산지로도 유명했고 일찍부터 무역업에 뛰어들어 막대한 부를 쌓았습니다.
두로가 얼마나 풍요로운 도시였는지는 성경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은 이십육 장 그리고 이십칠 장에서 두로를 가리켜 정교하게 만든 도장, 항해자들이 머물던 성읍, 바다에서 세력을 떨치던 성읍, 흠없이 아름다운 배라고 말했습니다. 이사야는 이십삼 장에서 빛나는 왕관을 쓰고 있던 두로라고 표현하였고 그 무역상들은 세상이 우러러보던 사람들이라고도 말했습니다. 그리스나 로마처럼 대제국을 건설한 것도 아니고 찬란한 문화를 발전시킨 것도 아니지만 두로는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살 만한 풍요의 도시였습니다. 솔로몬이 이 두로의 황금시대를 이끌었던 두로의 왕 히람에게서 많은 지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는 솔로몬의 업적 중 그의 외교적 능력과 수완이 얼마나 탁월했는지를 엿보게 해줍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솔로몬의 행정적 지혜의 업적에 관한 기록이 이어집니다. 솔로몬은 예루살렘 성벽을 쌓고 밀로궁을 건설한 것에 더해 북쪽 지역인 하솔, 서쪽 지역인 므깃도와 게셀, 남쪽 지역인 바알랏과 다드몰에 국경 요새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군량미를 비축하였고 수비대를 배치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벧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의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러한 건축 사업은 강제 노역을 통해 이루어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현대적 윤리관으로는 부정적으로 생각되지만 당시의 시점으로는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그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여 그로 인해 하나님의 복을 받아 지혜로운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다스렸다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그의 탁월한 지혜와 능력과 함께 견고하게 세워져 갔습니다. 곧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복이 어떠한가를 매우 실질적인 이야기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하나님이 명하신 모든 명령을 주의 깊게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소명입니다. 그저 듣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은 자기 좋을 대로 처신하는 것과는 분명 거리가 멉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우리의 삶을 조율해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리며 살고 계십니까? 우리 앞에 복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에 복과 관련하여 매우 흥미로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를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주 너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너희에게 찾아와서 너희를 따를 것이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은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에게 복이 찾아와서 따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매우 흥미로운 표현입니다. 우리가 앞서가면 복이 마치 추격전을 벌이듯 우리 뒤를 따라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복이 뒤따라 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약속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끈질기게 지키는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복은 다른 것 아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이 과연 존재하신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경외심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보람이며 가장 큰 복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발자취마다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기를 빕니다. 또 우리가 머무는 곳마다 생명이 피어나고 하나님의 평화가 깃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가 복받은 이입니다. 또 우리는 성도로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현존을 드러내는 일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후 우리의 삶이 성도다운 하나님의 백성다운 신실함으로 채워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디이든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잇대어 살아가며 우리가 허망한 열정과 욕망을 위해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심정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이웃들을 보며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함께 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며 우리에게 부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들의 공동체 안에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 하나님의 계심이 나타나고 드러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유익을 구하며 언제든 마음 시린 이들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수 있는 선한 용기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발걸음이 또 우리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작은 평화와 생명이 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붙드심 속에 든든히 세워져 감을 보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우리의 삶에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에 잇대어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빈손으로 왔습니다. 작은 사랑 가슴에 안고 순종하며 왔습니다. 가슴이 움직이는 대로 이곳에 왔습니다. 나를 버리고 내려놓을 때 내 안에 넘치는 사랑을 보았습니다. 작은 순종에 하늘 문을 여시는 그 사랑에 눈물 흘립니다. 나 이제 이곳에 살아갑니다. 당신의 사랑 나누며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 꽃을 피울 때까지. 나를 버리고 내려놓을 때 내 안에 넘치는 사랑을 보았습니다. 작은 순종에 하늘 문을 여시는 그 사랑에 눈물을 흘립니다. 나 이제 이곳에 살아갑니다. 당신의 사랑 나누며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 꽃을 피울 때까지. 이 땅에 하늘의 사랑을 싣고 생명의 꽃들이 피울 때까지 나 이제 이곳에 살아갑니다. 당신의 사랑 나누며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 꽃을 피울 때까지. 살아갑니다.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순종합니다.